Santa Fe TM 차량에 안드로이드 오토 카이온 M을 장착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Santa Fe TM 2019년식입니다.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해 드렸고요. 지금 깔끔하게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 PIP 기능을 써서 한쪽에서는 네이버 지도, 한쪽에서는 유튜브를 동시에 시청이 가능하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서울역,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첫 번째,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이 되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안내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판을 치거나 뭐 타자를 칠 필요 없이 음성인식으로 모든 게 처리가 됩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쓰시면 되고, 핸들 리모컨도 이런 식으로 호환이 잘 되기 때문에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홈에 나가서요.
보면은 간장에다가 다리가 원래.
자, 홈에 나가시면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아이나비 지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나비 지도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히는지 안 막히는지 경인고속도로 한번 CCTV를 켜보겠습니다. 그러면 경인고속도로가 CCTV로 켜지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해 가지고 쓸 수가 있고요. 아, 지금 서울 쪽이 막히는구나, 아니면 인천 쪽이 막히는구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PIP 기능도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이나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